네, 이제 41강 by 이외의 전치사를 쓰는 수동태에 대해서 함께 배워볼 텐데요. 여러분들이 문법이나 이런 그 어떤 문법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하시면 마치 문법만 알면 모든 해석을 다 할 수 있다, 모든 뭐 speaking이나 writing을 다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정말 그거는 영어를 날로 먹으려고 하시는 거예요. 저희가 간혹 우리가 쓰는 말 중에 뭐 산 너먼지, 산 너먼지, 넘언지 막 이렇게 구분할 수 없잖아요. 그런 거는 개별적으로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야 하는 것처럼 by 이외의 전치사 말고 정말 말 그대로 하나로 정리할 수가 없어요. 되게 다양한 전치사를 사용하거든요. 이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익숙하게 하시고 입에 익을 때까지, 그 다음에 눈에 들어올 때까지 계속 전치사를 활용하셔가지고 익숙해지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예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첫 번째 예문에는 by 대신에 be covered with가 사용되었네요. 그럼 여러분들은 be covered with, covered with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The greatest part of the earth's surface, 지구 표면의 많은 부분이 is covered with, 뭐뭐로 덮여 있대요. 뭐로 덮여 있어요? 바로 enveloping sea라고 해석했더니 봉투의 바다 또는 뭐 바다의 봉투 그런 게 아니죠. 원래 envelop이라는 단어가 동사 뜻으로는 에워싸다, 둘러싸다. 그래서 우리가 봉투라고 알고 있는 envelope도 뭐 봉투라는 말도 되고요. 덮개도 됩니다. 그래서 에워싸는 바다에 의해 많은 부분이 덮여 있다. 아, cover 다음에 by를 쓰지 않고 with를 쓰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예문으로 가겠습니다. The girl's parents. 그 부모의, 소녀의 부모들은 were bitterly, bitterly란 단어가 매우죠. 심하게 안 좋게입니다. 매우 실망했대요. 그래서 여기서는 be disappointed at이 있네요. The jury, 그런 배심원의 판결에 대해서 굉장히 실망을 했대. 그러니까 여기서 disappointed란 단어는 by를 쓰는 게 아니고 at을 써가지고 be disappointed at 이라고 해야 되고 또 어떤 경우는 be disappointed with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꼭 by라는 전치사, 뭐 특정 전치사가 아니고 내용에 맞게 자연스럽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문장 볼게요. School, 학교는요. should be interested, be interested in 어디 어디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학교는 관심을 가져야 한다. Following, 따라하는데 뭘 따라해요? 소리 교육 원리. 그럼 이상하잖아요. 그러면 또 이제 창의력이 발동하신 분들은 음악 교육 정책 이런 거 아닌가? 이게 아닙니다. 이렇게 사운드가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로 사용될 때는 사운드의 뜻이 온전한, 건전한 이런 뜻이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많이 쓰는 표현 있잖아요. Sound body, 건전한 몸에 sound mind, 건전한 정신이란 말이 있으니까 건전한, 온전한 그래서 올바른 또는 건전한 교육 원리를 따라야만 한다. 다시 해석해 볼게요.
학교는 관심을 가져야 한다. Following, 따라하는데 뭘 따라해요? 바로 올바른 교육의 원리를 따라하는데 관심을 가져야 한다. 그래서 be interested in이 나왔죠. 그러니까 이번 과를 정리하면 반드시 수동태 by가 나오는 게 아니니까 by 이후에 그냥 전치사가 나오면 다양하게 편하게 해석을 하시면 절대 틀릴 일이 없으니까 그거 한 가지만 기억하시고요. 여러분들 그러면 다음 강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